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김없이 또 금요일이 왔어요. 한 주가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또 금요일에는요, 울산 다육이 사랑방에 또 나와 있고요. 번호가 40번까지 있는데 또 역시나 화려하고 예쁘고 목동이고, 자, 종류도 엄청 다양하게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제가 영상 찍을 때 먼저 말씀드릴 게 원활한 <laughs> 판매와 또 다른 분들을 위해서 신중한 찜과 그 다음에 신중한 구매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자막에다 넣어드리긴 하지만 식물 특성상 나가고 나면 하자가 없는 이상은 반품이 불가하니까 또 여기 예쁜 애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찍으면서 보면 다 보면 딱 알거든요. 하자가 있나 없나 이렇게 다 보여요. 그래서 이쁜 애들 다 알아서 다 세팅을 다 해주셨기 때문에, 자, 예쁜 애들 보시고 딱 마음에 드신다, 너무 하고 싶다 하시는 아이들 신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자, 이 아이들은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입니다. 그럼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요, 백카시즈입니다. 백카시즈 목동의 군생이고요. 65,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은 이풀분이죠. 이풀분이 사이즈가 이렇게 큰 화분. 자, 이풀분 가격만 해도 요거 어마어마하게 나갑니다. 자, 여기에 또 백카시즈는 또 귀한 아이, 금액대가 꽤 나가는 아이, 몸값이 꽤 있는 아이죠. 자, 백카시즈 여기 보시면 이쪽에는 완전 쌩얼들이 동글동글 목둥이로 올라와 있고, 이쪽에 살짝 철화 모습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색상도 은은한 살구빛을 내고 있는 백카시즈 1번이고요. 65,000원입니다. 2번은요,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자, 이 아이는 42,000원이네요. 요것도 화분 사이즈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인데 예운분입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큰 만큼 가격대가 꽤 있죠. 여기에 원종 콜로라타 완전 묵둥이, 딱 보시면 색감과 요 단단함에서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거 두수 보세요. 요즘 요만큼만 해도 5두, 요 뒤에도 5두, 총 12나 되는 원종 콜로라타. 이 얼굴 큰 게요. 이게 종이컵보다 훨씬 큰 사이즈, 요런 사이즈를 하고 있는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2번이고요. 42,000원입니다. 3번은요, 까멜리아고요. 55,000원입니다. 자, 오렌지색 요 화분도 이풀분이에요. 자, 사이즈 크죠? 자, 여기에 까멜리아는, 자, 요것도 이렇게 군생으로 보기가 참 힘든 아이인데요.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요거 사장님께서 세팅하면서 하엽 정리를 싹 하셨는데요. 하고 보니까 안쪽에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더래요. 보시면 목대 밑으로 주렁주렁 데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색감도 너무나 예쁜 까멜리아. 자, 요런 군생 3번 55,000원입니다.
4번 갈게요. 4번은 라피네루즈입니다. 49,000원에 내주셨고요. 요 꽃무늬가 있는 요 화분도 잎풀분. 자, 요것도 금액대 꽤 나가죠. 5만원대 넘는 그런 화분인데요. 수제분. 여기에 라피네루즈. 요 아이는 나올 때마다 제가 색상이 너무너무너무 예뻐요 라고 하는 그 아이. 자, 색상 보시면 딱 느껴지시죠? 그리고 얘는 자구를 요런 식으로 다는 아이예요. 자, 목대 밑으로 양옆으로 뭐 잎장 사이로 사이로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데리고 있는 아이인데, 요 보시면 자, 목대 밑으로 지금 아이들은 얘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라피네루즈고요. 4번이죠. 49,000원입니다. 자, 5번은요. 그랑데라는 아이입니다. 52,000원이고요. 화분도 잎풀분. 자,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자, 여기에 그랑데는요. 사장님이 요거 귀한 식물이라고 적어 놓으셨어요. 잘 보기 힘든 식물. 자, 이렇게 한가득 올라가 있고 요것도 한 몸이라고 합니다. 자, 가까이 가져가 살짝 맑은 듯 하면서 잎장에 이렇게 무늬도 들어있고 은은한 살구빛, 그 다음에 그 펄감, 그 다음에 아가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랑데란 아이 5번 52,000원입니다. 6번은요. 원종복랑금입니다. 자, 20,000원에 내주셨고 요 화분이 이게 진한 네이비 색상 같은데 이거 청송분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분 사이즈 크죠? 여기 원종복랑금은 합식으로 이렇게 한가득 심어 놓으셨대요. 자, 원종복랑은 자, 얘는 뭐 색감의 원조라고 말할 수 있죠. 색감이 너무너무너무 예쁘고 한때 몸값이 어마어마하게 나갔던 아이. 자, 언제나 봐도 예쁩니다. 원종복랑금 20,000원입니다. 7번은 골든글로우고요. 18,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예쁜 손잡이가 달린 이런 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골든글로우는 자, 위에서 보니까 5두. 자, 이것도 사이즈 꽤 크죠. 그리고 예쁜 코랄색 안쪽에는 연두연두. 자, 은은한 색감이 매력적인 골든글로우 18,000원입니다. 자, 8번은요. 니카 군생입니다. 자, 얘는요. 60,000원이고요. 자, 요거 화분부터 보시면 짚분, 유유분이 이렇게 심겨져 있고, 자, 요게 니카금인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너무 총총총 이게 너무 작게 탑을 쌓듯이 잎장 모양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너무 예뻐서 이걸 또 쇼츠 영상 올렸는데 얼굴이 잎장 자체가 작으면서 촘촘한 게 너무나 예쁜 아이. 이 작은 아이들도 보세요. 완전 예쁘게 뺑 돌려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니카금 요 아이 60,000원입니다. 9번은요. 블루엘프입니다. 요 아이는 28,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 모습 보십시오. 자, 여기에 블루엘프는 한 몸이라고 합니다. 자, 목대가 튼실한 게 눈에 보이죠. 여기에 자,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한가득 한 몸이라고 합니다. 한 몸. 자, 가까이 가져가 볼까요? 자, 잎장이 완전 단단해 보이죠? 단단해 보이면서 여기 또 쌍두로 분재하려고 폼 잡고 있는 것 같고, 자, 요런 블루엘프. 자, 요 안에도 아이들이 있어요. 자, 9번이고 28,000원입니다. 10번은요. 레드탄입니다. 58,000원이네요. 자, 요거는 화분 모양이 좀 특이하고 예뻐요. 자, 요런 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자, 레드탄은 또 완전 왕대품. 와, 진짜 나온 레드탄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도 크지만 두수가 지금 무려 6두나 되죠. 6두 맞죠? 6두에다가 이렇게 오목한 거 한번 보세요. 너무나 예쁘고 이 얼굴 사이즈 자체도 큰데다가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 레드탄. 자, 완전 왕대품입니다. 58,000원입니다. 11번은요, 라피네루즈입니다. 11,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 봐주세요. 귀여운 라피네루즈. 자, 요거는 얘가 자구를 어떻게 다는지 딱 보여준 아이. 자, 색감은 물론 뭐 당연히 예쁘고, 지금 목대 밑으로 지금 자구 담가 보세요. 요렇게 예쁘게 다는 아이입니다. 자, 컬러감도 완전 끝났죠? 라피네루즈 11,000원입니다. 12번은요. 자, 테슬라 갈게요. 테슬라 14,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모양 보시고요. 자, 요 테슬라, 아이고 예뻐. 이것도 보조개가 너무 예쁘고, 자, 요 아이도 군생이죠. 그리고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이쪽으로 보면 예쁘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있고, 자, 얘도 중간에 여기에 딱 기준으로 해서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구를 여러 개 데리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12번이고요. 14,000원입니다. 13번, 자, 이 아이는 줄리아나입니다. 9,000원이네요. 이것도 화분 보시고, 우리 줄리아나는 나올 때마다 인기가 있어요. 요 완전 진한 색감에다가 또 라인 자체는 완전 이거 뭐라 해야지? 예쁜 빨강? 예쁜 빨강? 형광 빨강? 그런 컬러. <laughs> 자, 예쁜 줄리아나고요. 목대도 튼실하니 좋습니다. 13번이에요. 14번은요. 퍼플 틴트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예쁜 핑크색 화분에 퍼플 틴트. 자, 쪼로록 이렇게 세 아이가 쪼로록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자, 요거 수형이 굉장히 예쁘죠? 요렇게 생긴 14번 퍼플 틴트 18,000원입니다. 15번은요. 집시입니다. 집시 묵둥이라고 적혀있네요. 금액은 17,000원이고요. 요런 사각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집시가요, 얼굴이 굉장히 예뻐요. 그 다음 색감 자체도 우리 여기 번호표보다 색감 훨씬 진하게 해서 입장이 똥똥하면서 짤막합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도 이렇게 많이 데리고 있는 15번 집시 묵둥이 17,000원입니다. 16번은요. 링클마리아 금이고요. 33,000원입니다. 요 화분이 이풀분이죠. 자, 이풀분에 링클마리아 금. 자, 이렇게 3두로 올라가 있고, 얘는 이거 주름이 진짜 완전 끝났어요. 주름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여기도 주름이 정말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 옆에서 보시면요, 입장이 이렇게 싹 뒤집어진 듯한 이런 모양을 하고 있는 링클마리아 금. 자, 3두나 됩니다. 33,000원입니다.
17번 포토시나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집분 유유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화분 예쁘죠? 여기에 포토시나 중품이라고 적어 놓으셨는데, 자, 두수가 5두 가운데 하나에 딱 있고 뺑 돌아가면서 네 아이. 자, 요것도 가까이 이렇게 가져가 보면 안쪽에 살짝 은은한 연보라빛을 띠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17번이고 23,000원입니다. 18번은요. 마리오 군생입니다. 33,000원이네요. 요 화분도 집분 유유분에 심겨져 있고, 자, 마리오라는 아이예요. 마리오. 자, 얘도 컬러감이 굉장히 은은한 아이. 자, 이것도 두수가 꽤 많죠. 군생이 한가득인데 거의 이게 8두인가요? 8두, 7두? 자, 그렇게 되는 아이. 자, 사이즈 봐주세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면 이거는 보라 핑크. 자, 컬러감이 완전 그라데이션 된 것처럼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 18번이고요. 33,000원입니다. 19번, 자, 화이트 그린입니다. 22,000원이네요. 이거는 밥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일단 화분이 빵빵하게 생긴 요런 분이 심겨져 있는데, 자, 뽀얀 분칠은 기본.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두수가 많은 화이트 그린이 얼굴이 아주 깨끗하게 생겼어요. 완전 인물이 좋죠. 입장도 오동통하니. 자, 이렇게 두수가 많은 화이트 그린 19번 22,000원입니다. 20번은요. 오렌지 멀로입니다. 22,000원이네요. 아, 이것도 가격이 너무 착하죠. 요 물고기가 그려져 있는 요 화분 잎을분 여기에 묵둥이 오렌지 멀로 2두로 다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등을 맞대고 오렌지 빛깔을 뿜뿜 하고 있는 오렌지 멀로 22,000원입니다. 21번은요. 자, 이름이 아마테라스라고 합니다. 요거는 살짝 파인로즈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또 느낌이 살짝 입장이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둥근 편이에요. 자, 이 아이가 신상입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분에 심겨져 있고 아마테라스 신상 2두로 올라가 있네요. 자, 완전 예쁜 보라색 꽃 같죠? 자, 얼굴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 하나. 자, 요것도 제법 사이즈 큽니다. 아마테라스라는 아이 21번 26,000원입니다. 22번은요. 자, 집시라는 아이고요. 14,000원입니다. 요 화분은 여우자기분. 자, 여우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집시 요것도 한 몸. 자, 얼굴 큰 거 하나 있죠. 자, 그리고 밑에 아래쪽으로 네 아이가 뺑 돌아가면서 있는데 목대도 완전 튼실합니다. 목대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집시 한 몸 22번 14,000원입니다. 23번은요. 아리엘철화고요. 36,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도 사이즈 크죠? 여기에 아리엘철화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요? 자, 위에서 일단 보시고 여기에 커다란 쌩얼이 이렇게 다 단단해 보이죠? 쌩얼이 있고 이쪽으로 뽕냥하게 이렇게 철화가 볼록하게 올라와 있어요. 자, 이 아리엘 철화가 얘도 금액대 좀 있는 아이인데, 자, 화분까지 같이 포함해서 36,000원입니다.
24번은요. 자, 이름이 레투샤입니다. 레투사. 자, 이 아이 16,000원이고요. 화분 보세요. 자, 이것도 예쁜 꽃을 쫙 이렇게 올리고 있네요. 얘는 한 몸이라고 합니다. 와, 이런 사이즈가 한 몸이래요. 얘도 클로즈업에서 보여드릴게요. 되게 신기하게 생긴 아이. 완전 초록인데 투명한 초록. 그리고 중간중간 또 색감이 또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올라와 있는 그런 아이. 자, 레투사 한 몸 16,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25번입니다. 25번이 2종인데요. 2종 금액이 12,000원이고요. 요거는 창 두 개가 올라와 있는데 요게 금액이 아주 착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자, 요 아이 보시면 창이요 엄청나게 예뻐요. 완전 통통한 게 너무 예쁘게 살짝 있고 모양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두 아이. 자, 요거 화분도 도화 화분이라고 합니다. 25번 2종 12,000원입니다. 자, 26번도 2종이에요. 12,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화분이 너무 예쁘잖아요. 자, 이것도 무슨 어디 수제분이네요. 보니까 옆에 지긴 같은 게 있어요. 자, 여기 너무 <laughs> 귀여워. 이렇게 삼두로 올라가는 이 아이 하나. 그 다음에 이거는 뱀바인 것 같죠? 자, 이렇게 이두로 예쁘게 물이 들은 뱀바 하나. 26번 2종입니다. 27번 2종 갈게요. 자, 이것도 금액은 12,000원이고요. 요 화분도 여우자기분. 자, 여기에 또 예쁜 아이들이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데 요 조그만 거에 지금 4두에 무려 4두. 완전 달달달 묵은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자, 금기를 예쁘게 머금고 있는 요 아이. 자, 얘도 예쁘게 어머, 얘도 또 쌍두로 분질을 해서 자, 예쁜 색감을 내고 있는 27번 2종 12,000원입니다. 자, 28번 2종입니다. 자, 요것도 12,000원이고요. 화분 참 예쁘죠? 자, 이것도 수제분이라고 하시네요. 자, 여기에 자, 이것도 색감이 너무나 예쁘고 깨끗하고 맑은 아이. 자, 요 아이 왼쪽 아이 하나, 자, 오른쪽 요 아이 하나. 28번 2종입니다. 29번 자, 아르제입니다. 요 아이는 13,000원. 화분도 멋스럽게 생긴 요런 분에 심겨져 있는 아르제. 아르제도 요것도 군생이고요. 완전 입장이 오동통하거든요. 자, 얼굴 보세요. 아르제. 아르제가 지금 6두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더미라고 합니다. 이게 뭐지? 아, 라인 빨갛게 그리고 있는 얘가 하나 딱 올라가 있죠. 자, 29번이고요. 13,000원입니다. 30번은요. 누다입니다. 누다 완전 목둥이고요. 17,000원이에요. 요 화분이 이풀분이죠. 자, 이풀분에 심겨져 있는 누다. 색감이 정말 맑고 투명하게 생겼죠. 입장을 보면 요렇게 완전 하트 모양, 요렇게 예쁜 아이. 자, 누다. 색감이 정말 예뻐요. 30번 17,000원입니다. 31번은요. 아마테라스고요. 21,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 보시고 아마테라스 요것도 색감이 되게 오묘하게 생긴 아이인데요. 자, 가까이 한번 볼게요. 칼라 한번 봐주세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보라도 아니고 자주도 아니고 되게 은은하게 이런 빛깔을 내고 있는 이름이 아마테라스라고 합니다. 21,000원이에요. 32번은요, 나나코 미니입니다. 19,000원이네요. 자, 요 화분도 여우자기분. 자, 여기에 나나코 미니 얼굴이 정말 정말 쪼매나고 예쁘기로 소문난 아이죠. 근데 이 작은 얼굴과 반전으로 이제 목대는 엄청나서, 엄마 잠깐만요. 옆에 보다가 발견했는데 요 사이, 이게 안 잡히나? 엄청 굵은 목대 밑에 지금 애기가 지금 아가가 지금 3개가 쪼르륵 밑에 달려있거든요. 안 보이실 것 같아. 어머, <laughs> 너무나 예쁜 나나코미니. 자, 요런 아이요. 32번이고 19,000원입니다. 33번은요, 코노피툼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분 사이즈 보시고 코노피툼 완전 빵빵하게 생겼네. 완전 동글동글하죠. 자, 가운데 보시면 지금 아이고 꽃들이 이렇게 다 싹 물고 있고 여기 입술 너무 귀엽잖아요. 자, 요런 코노피툼 33번 18,000원입니다. 34번은요, 해돋이라는 아이고 19,000원입니다. 이것도 분 보시고, 자, 해돋이라는 아이가 제가 처음 봤을 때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던 그 아이거든요. 역시나 예쁘네요. 이렇게 이두로 올라가 있고, 자, 색감도 예쁘고 이 깨멍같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이 진짜 색감이 더 예쁩니다. 자, 해돋이라는 아이 34번 19,000원입니다. 자, 35번은요, 선인장이고요. 11,000원입니다. 자, 얘는 우리 선인장은 자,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 선인장 진짜 꽃 때문에 너무 매력적인 아이죠. 얘도 보시면 꽃이 노란 꽃이 좀 올라오고 있는 중. 얘는 올라왔다 진 자국인 것 같고, 자, 선인장 꽃이 지금 덜 폈거든. 노란색이 활짝 딱 피면 정말 반전의 모습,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준 선인장 35번 11,000원입니다. 36번은 알사탕이에요. 14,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 자, 요 화분이요. 아까 저 11번에 있었던 라피네루즈랑 같은 화분인데 세트로 놔둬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자, 우리 알사탕 정말 정말 귀엽고 예쁜 아이죠. 그리고 또 실물로 보셔야 하는데 색감이 화면에 다 담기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정말 알사탕 마냥 예쁜 알사탕 36번이고요. 14,000원입니다. 37번은 자, 핑클루비 나왔어요. 21,000원입니다. 요 화분은 우리 수제분 건희분이죠. 예쁜 건희분에 심겨져 있는 핑클루비. 자, 이것도 완전 화분 넘쳐나도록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 완전 색감이 진한 자주.
자, 빨간색 그런 컬러 해서 핑클루비는 이 동그란 수형을 해가지고 예쁘게 올라가 있죠. 37번 21,000원입니다. 38번은요, 쉬리라는 아이입니다. 12,000원이네요. 자, 초록색 이런 분의 쉬리가 묵둥이라고 합니다. 자, 얘는 와, 진짜 조화같이 생겼죠. 보세요, 컬러감. 자, 위에 얼굴도 완전 묵둥이, 안쪽에는 너무너무 맑게 생겼고 색감이 예쁘게 빨간색으로 오렌지색으로 올리고 있는 쉬리라는 아이 38번 12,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39번은요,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입니다. 얘는 19,000원인데요. 화분부터 보시고 요거는 완전 고급종이라고 적어 놓으셔서 고급종이래요. 이게 생긴 모습이 완전 동글동글 하면서 입장이 되게 넓게 보십시오. 되게 넓게 생기면서 완전 오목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죠. 39번 버건디 와인 19,000원입니다. 자, 마지막 40번 갈게요. 40번 러우금. 아, 이게 지금 39번이랑 같은 화분이구나. 자, 보세요. 화분 예뻐요. 자, 여기에 러우금이 자, 이두로 이렇게 올라와 있고, 와, 칼라감 요래 예쁜 러우금 40번 8,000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울산 다육이 사랑방에서 또 전부 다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자, 군생부터 해서 왕대품부터 해서 <laughs> 그 다음에 화분 사이즈도 큰데다 전부 다 거의 수제분에 심겨가지고 이렇게 예쁜 칼라감을 내고 있는 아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나가고요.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금요일 마지막 좋은 한 주 되십시오. 자, 그러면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